네, 안녕하세요. 초콜릿 푸딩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영상을 조금 많이 올리게 되었는데요. 제가 저번에도 영상을 올렸던 그 제가 키우고 있는 방울토마토 식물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없어져서 네, 좀 되게 그렇게 좀 있었는데 제가 숙제를 해야 돼가지고 다이소에서 좀 더 큰 화분에 있는 방울토마토 씨앗을 사게 됐어요. 근데 네, 그게 이거거든요. 이거 이렇게 방울토마토 키우기라고 되어 있고, 전 지금 어제 싹이 났어요. 이렇게 여기도 하나 더 씨앗을 심었는데 얘밖에 안 자랐더라고요. 네, 이상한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제가 방금 물 줘가지고 이렇게 되었는데, 네, 1,000원에 구매를 했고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싹 트는 기간이 5일에서 7일, 환경에 따라 싹 트는 기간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이거 싹이 언제 텄냐면 어제 텄거든요. 근데 4일 만에 텄어요, 싹이. 그래가지고 제가 굉장히 다른 것들보다 더 빨리 싹이 난 거거든요. 아마 그 이유가 제가 그 노래라기보다는 약간 리코더를 계속 불러줬거든요. 식물한테 노래 들려주면은 잘 자란다 그래서 리코더를 계속 불러줬더니 네, 딴 애들보다 더 빨리 자란 것 같아요. 근데 얘만 자랐네요. 얘 있는 애는 안 자라고. 이걸로 뭐 일기, 방학 숙제로 일기도 쓰고 뭐 보고서도 쓰고 그렇게 했어요. 이게 원래 이렇게 딱 이렇게 뚜껑 덮여 있었거든요. 흙이랑 씨앗이랑 다 있었는데 1,000원에 팔더라고요. 여기 사용 방법 보면은 배양토, 그러니까 여기 안에 흙이 있었거든요. 비닐봉지에. 네, 흙을 90% 정도 채워주고 씨앗을 뿌려주고 나머지 흙 덮어주고 물 뿌려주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씨앗이 여기 7개 들어있었는데 저는 2개밖에 안 심었어요. 저는 되게 크게 키우고 싶어서 크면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2개만 양쪽에 심었어요. 근데 이게 어제 자라서 그런지 완전 귀여운 것 같아요. 작아서. 근데 제가 여기에 이렇게 하얀색이 몰려있는 이유는 제가 이런 데 있는 하얀색들을 다 여기로 모았어요. 네, 집게로, 핀셋으로. 왜냐면 여기 이 씨앗 나는 데다가 돌이 있으면은 무거워서 못 자랄까봐 그냥 웬만하면 있죠. 이렇게 남아있긴 하지만.
네, 그리고 제가 물 주고 있는 거는 바로 이건데요. 이걸 미니어처 할 때도 사용하잖아요. 그래서 약간 물이 더러울까봐 맨날 물 줄 때는 갈아주고 미니어처 할 때는 미니어처 물로 해요. 네, 초점 죄송합니다. 한번 물을 줘볼게요. 스프레이. 이게 스프레이거든요. 이렇게 이슬이 맺혔죠? 빨리 남은 씨앗도 자라게 해줘야 되는데 얘 뭐가 제가 흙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모르잖아요. 흙 안쪽 상황을 볼 수가 없으니까. 근데 아마 지금 이 하나의 씨앗이 어떻게 안에서 조금 뭔가 안 좋은 상태가 된 건지 저번에 이거 심었을 때 사고가 조금 있었거든요. 이걸 제가 엎었어요, 흙을. 그래가지고 다시 담고 했는데 얘는 그래도 그나마 잘 버텨줬지만 이 남은 애가 떨어졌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상하게 됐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안 나와도 그러려니 하려고요. 잘하면 좋겠지만. 네, 이거 근데 진짜 뭐 식물 작은 거 키우고 싶으실 때는 진짜 이거 사는 거 완전 추천합니다. 제가 여기 하는 방법도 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방울토마토예요, 이거는. 거기서 조금 막 여러 가지가 팔긴 하는데 방울토마토가 조금 키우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네, 한 번에 하는 방법 정리해드리자면 1,000원에 다이소에서 구매 가능하고요. 그리고 싹 트는 기간은 5일에서 7일, 환경에 따라 기간이 다르고요. 네, 그리고 사용 방법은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. 흙 조금 넣고 씨앗 뿌리고 다시 흙 덮고 물 주고 그냥 기다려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네, 그리고 여기 주의사항도 써있는데 물을 컵으로 부어주면 상토와 씨앗이 위로 떠오르면서 넘치거나 씨앗이 자리를 잡지 못하는데요. 그러니까 꼭 분무기나 저처럼 이런 스프레이, 작은 스프레이 같은 걸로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네. 네, 이렇게 제 소개가 끝났고요.
네. 그러면 네, 이상 초콜릿 푸딩의 새로 산 방울토마토 소개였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